아, 힘들다, 힘들다.
전 먹을래? 우와, 맛있겠다.
오, 전복도 있어.
내 거다.
유리야, 거기서 뭐.
두모가, 두모가.
유리야. 잘가 그래. 그 휴지 좀 줘라.
쌌어?
아, 유리야. 아.
젓가락 어딨어?
응? 여기?
청초님들 책임지세요. 방송이 너무 재밌어서 잠이 안 오잖아요. 책임지세요. 책임져.
책임져. 그렇지 않아. 내 인생 책임져. 아, 씨.
진짜 책임져라. 뭐야, 씨.
자, 한잔 합시다. 아, 좋아, 좋아. 이거지.
응.
이 맛이지. 이게 막걸리지.
오, 지리네.
그치, 이거지. 전복이 원래 이렇게 딱딱한가? 너 거는 되게 야들야들한데?
뒤진다. 내가 뭐 차돌박이야? 뭐 야들야들이야.
두 분 뽀뽀 한번 부탁드려요. <laughs> 나 뭔가 했네. 나는 현주 알아서 물컹물컹거리.
<laughs> 속았어. <laughs>
아, 진짜 우리 장수가 잘 맞아.
우리는 장수할 수밖에 없어.
장수가 잘 맞는.
원래는 술을 남기면 안 되는 거예요. 안주는 남길 수 있지만 술을 남기면 안 돼. 빨아 먹어야 돼. 오늘도 결혼하기 쉽게 만드는 영상. 여보.
어? 야, 무슨 씨부레 똥 처먹었냐? 아, 진짜.
<laughs> 근데 35살이면 여친을 못 사귀나요?
아유, 그런 게 어딨어, 이씨.
자꾸만 그 나이 가지고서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.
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야, 진짜.
나이는 숫자입니다. 어?
야야야,
이렇게 하면 못 사귀어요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이런 노래도 있잖아.
29살 남자, 33살 여자, 4살 차이 어때요? 고민 고민하지 마. 냐, 나, 이거, 나, 나,
나나나 나나나나나 하!
나, 나.
나 나나나 나나 나나나나 하!
실랑실랑.
실례 실례합니다. 실례 실례하세요. 아, 이 반갑구만. 아, 힘들다, 힘들다.
전 먹을래? 뭐? 맛있네.
야, 세 통 심하게 했네요.
네, 내가 살게. 타이머씨, 그렇게 흔들면 안 된다고.
아니야, 이렇게 아까 내가 다 이렇게 땄어. 매운탕 먹을래?
어디 갔다 왔어?
뭐 화장실 갔다 왔어. 오줌 싸고 왔어. 아.
딸 거 아니야?
너무 많이 먹으면 취해서 안 돼요.
원래는 술을 남기면 안 되는 거예요. 안주는 남길 수 있지만 술을 남기면 안 돼. <laughs> 나 안 강해. 나 진짜 되게 여리고 나 진짜 눈물 되게 많아. 지금은 눈물이 막 나올 것 같아.
왜 울지 마, 마누라.
내 눈물은 그냥 소주 같아. 진짜. 눈물은 냉에 비례한대. <laughs> 나 눈물 되게 많아. 맨날 흘러 그냥. 위아래로. <laughs> 애플워치 있으면 좋나요? 네, 조시 있네요.
이래서 내가 널 너무 사랑스러워하는 게 그런 거야. 애플워치 좋나요? 네, 조시 있어요. 이런 드립은 진짜 이거는 다 빼게.
두 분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. 그러면 한 사람이 박을까?
뭐 예약하고 박아.
근데
우리 사이에 또라이도 아니고.
그리고 저는 우리 두목 되게 진짜 사랑하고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꼬셨지. 내가 꼬셨잖아.
그렇지, 처음에는.
그걸 다 헤쳐나가고 우리 이렇게 온 거잖아.
그렇지. 우리 열심히 살았지. 벅차오르지.
나 머리 묶어주면 안 돼?
좋아.
아니!
어떻게 묶어야 돼, 이거를?
이렇게 하나 묶어달라고 하나.
하나.
응.
근데 너는 저기 아직 뒷머리가 위로.
아니, 근데 여보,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돼. 아니!
아니, 한 번만 더 하면 깡냉이 다 뽑아버린다, 진짜.
<laughs>
아따, 우리 내 딸내미 같네, 우리 마누라.
아니, 여보.
어? 귀엽네.
너는 안 되겠다. 오늘부로 너네 있잖아.
야, 파닥거리지 마, 냄새나니까.
난 냄새, 나 원래 냄새.
아! 아!
근데 나 진짜 얼굴 너무 이뻐?
개 이뻐.
나 어떻게 생겼어?
이쁘게 생겼지. 개 이쁘게.
그러면 발 좀 빨아주면 안 돼? <laughs> 빨아야지.
알았어, 다음에. 다음에 빨게.
다음에 빨개래.
오늘은 아니야. 빨고 얘기해 드릴게요. 무슨 맛이었는지. 가자. 방종해야 돼. 2시요, 이제 만나.
내가 여기 옆에 있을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방종할게요, 친구들. 아, 내일 또 봅시다. 열심히 치워야지. 먹었으면.